애기 사과가 익었죠? 애기 사과, 이거 꽃사과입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오락가락하면서 비가 내렸습니다. 예, 이 시간대가 조금 전에까지 비가 왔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금 비가 그치고, 예, 좀 전에까지 비가 왔어요. 비가 그치고 시원한, 예, 바람이 불어오고, 예, 물기가 얼굴에 찹찹하게, 예, 마사지 해줍니다. 예, 편안하고 행복한 저녁 보내고 계시죠? 부산에는 비가 끊임없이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비가 온다고 그러네요. 그렇지만 지금은 현재는 비가 그쳐서 우리 동이와 흰둥이하고 같이 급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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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행에 나섰습니다. 어제도 비가 많이 와서 못 나갔거든요. 오늘은 또 비가 또 도중에 내리더라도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어둠 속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예, 우리들에게 심야 산행은 하루 중에 유일한 가장 큰 행복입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같이 어둠 속으로, 산 속으로, 빛 속으로 산책을 같이 출발하도록 합시다. 하늘에는 먹장구름 가득 가득 가득, 마음에는 사랑이 가득 가득 가득. 출발! 금둥아 흰둥아 가자! 버섯도 비가 와서 많이 자라고, 아이고, 구름 가득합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회색의 도시. 그러나 LED 불빛은 밝고 하늘은 내려앉을 듯이 회색 구름이 가득합니다. 행복한 시간. 으이샤 으이샤 가자 우리 금둥이 흰둥이 모두와 함께 즐거운 시간. 도시가 너무 깨끗해 보여요. 와, 멀리 오로라 현상. 암벽을 따라 올라갑니다. 열심히 낑낑 올라오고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비가 금방 그쳐서 그런지 날씨는 예, 선선합니다. 검둥이 흰둥이도 이제 그 산에 올라오면서 뭐 지쳐서 헐떡거리는 것도 좀 덜해졌고, 예, 화요일은 벌초를 가는데, 예, 토요일, 일요일 비가 안 온다는데 주말에 비가 안 온다는데 월요일, 화요일 비가 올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안 오면은 벌초하기가 좋은데 비가 많이 오면은 또 혹시 또 날짜가 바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벌초 비가 많이 와서 어떻게 다녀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벌초를 가고 추석이 다가오고 점점 점점 예, 그렇습니다. 가을이 예, 오고 있습니다. 검둥아, 가을이 온다. 안 덥고 행복하겠네. 까만 정장 입고 여름 내내 고생했는데 이제 또 가을에는 또 한번 우리들 또 모두 또 더 즐겁고 건강하게 생활하자. 가을은 하늘에 우물을 판다. 파란 물로 그리운 사람의 눈을 적시기 위하여. 깊고 깊은 하늘의 우물, 그곳에 어린 시절의 고향이 돈다. 그립다는 것, 그건 차라리 절실한 생존 같은 것. 가을은 구름밭에 파란 우물을 판다. 그리운 얼굴을 비치기 위하여.
예, 조병화 씨의 가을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그리운 사람이 없나요? 있다면 이 가을에 하늘의 우물에 그리운 사람을 한번 생각해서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가을 하늘은 우물처럼 푸르고 깊고 출렁입니다. 그 그리움 속에 한번 보고 싶은 사람을 하늘에 한번 그려보세요. 모두들 하시던 일을 내려놓고 창밖을 쳐다보면서 가을의 우물에 한번 그리움을 담궈 보세요. 여러분, 누구나 그리운 사람이 있잖아요. 예, 나의 그리운 일을 가을 우물 안에 한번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글 가을에 조병화님의 가을은 하늘에 우물을 판다 라는 시를, 짧은 시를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래요. 나의 그리운 얼굴 많아요. 예, 서울에 사시는 누님, 형님, 돌아가신 어머님, 아버님, 예, 그리운 사람 많아요. 예, 그리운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 그 모든 그리움을 모두 담아줄 수 있는 게 가을 하늘의 큰 우물 같은 거울이죠. 예, 가을 하늘은 세상의 그리움을 다 담아주고 비춰줍니다. 여러분, 가을 하늘을 바라보세요. 가을 하늘, 가을 하늘, 가을 하늘. 검둥아, 흰둥아, 또 많이 쉬었으니까 또 출발하자. 너희들도 언젠가는 나의 그리움이 될 테니 살아있을 동안 건강하기 바란다. 사랑해 우리 검둥이 흰둥이. 언젠가는 나의 그리움들, 가을 하늘에 비춰질 그리운 얼굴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라. 나의 미래의 그리움들아.